아, 뭐야 이거 노란색 저거 뭐야? 노란색이 하늘에서 어? 정의가 빗발치고 있어. 아우, 절로 절로 다 갔으면 좋겠다. 전기 조심. 아이고, 하늘에서 정의를 좀 빗발치게 해야 되는데. 아, 옆에 각도 계산해서 저쪽 옆으로 보내야겠네. 각도 계산. 그렇지, 각도 계산 옆. 각도 계산으로 옆으로 보내. 오케이. 아, 저게 각도에 따라서 절로 움직이는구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옆으로 보내. 옆으로 보내. 옆으로 보내. 아우, 깼어. 아, 나 인지 알았네. 가세로 맞으면은 마치 당구공 희내로 먹듯이 그런 식으로 되네요. 아, 여기 좀 애매하네. 아이고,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이고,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이고, 저거 먹어야 되는데. 어, 잠깐, 먹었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먹으면 안 돼. 아, 진짜 못 깬, 못 깬 것 같아. 아우, 점점 어렵긴 어렵네. 이게 지금 작용 안 하지? 오케이. 오케이. 잘 생각해야 돼. 아, 표창 먹으면 안 되는데, 지금. 아, 너무 느려, 근데. 자, 시간이. 그래도 여기가 어떻게 깨는 방법은 알아낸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괜찮았어요. 아우, 왜 이렇게 정신없어? 하늘에 저 떠있는 저거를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 문제는 저 화염구. 불총을 잘 먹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아우, 좋아. 아우, 아우, 행복해. 행복해? 아우, 행복해. 아우, 행복해. 아우, 행복해. 아우, 행복해. 일단 불총을 먹고. 아우, 레이저 필요 없어. 아우, 행복한 불이야.
레이저 줘, 레이저 내놔. 레이저 내놔. 빨리 와. 아이, 빨리 와. 아, 잠깐만. 저, 저 어떻게 해. 저, 아니, 좀 빨리 와야 되는데, 일로. 아, 쟤 일로 와야 되는데? 오케이. 얼른 와, 얼른. 아, 너무 느리게 오잖아. 달이라서 그래. 중력이 지구의 육분의 일이야. 아니, 시간이 너무 좀 그렇잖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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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 뭐야, 이거? 뭐 같다, 뭐, 진짜. 일단, 오케이, 이거 먼저. 빨리빨리. 최대한, 최대한 불을 아끼면서, 아끼면서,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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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아이, 저 레이저, 레이저, 아유, 씨, 너무 느려. 아유, 레이저, 레이저, 아유, 레이저를 해야 되는데 너무, 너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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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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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십 초밖에 안 남았어. 아이, 십 초밖에 안 남았어. 아이고, 시간이, 시간이 없다. 아이, 에이. 아유, 저거 어쩔 수 없었다, 이거. 어, 야구 얘기하지 마. 야구 끊었어. 야구 얘기하지 마라. 자, 요런 식으로. 아이고, 조금 기다렸다가 오면은 한꺼번에 그냥, 오케이. 한꺼번에, 한꺼번에 빨리, 빨리 와봐. 한꺼번에 그냥, 한꺼번에 그냥, 한꺼번에, 한꺼번에. 오호. 좋아. 이번엔 깼다. 이번엔 깼어. 요번엔 깼어. 요번에는 여유롭게 깼네. 여유. 좋았어. 아, 이게 갈수록, 오우, 씨. 잠깐만, 뭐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피지컬 판이야? 뭐야 이거? 그냥 피지컬, 나의 피지컬. 너와 나의 피지컬. 아, 이거 무기를 안 주네, 무기를. 자, 그냥 너와 나의 피지컬인 것 같아. 너와 나의 피지컬. 너와 나의 피지컬로 시간이 없는데, 시간이 없는데, 그래도 깼다. 또 노란색, 어, 또 노란색 용암의 도움으로 깼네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갑시다 또.
번개를 또 잘 이해. 터져. 아이고, 번개 조심. 어우, 번개 조심. 어우, 번개 조심. 어우, 번, 아, 잠깐만. 아유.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우, 정신없어. 아, 뭔가 좀, 좀 그러네. 뭔가 지금 마음에 안 들어. 뭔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아, 뭐, 아유, 잠깐만, 이거 어렵네. 여러분, 여기 은근히 어렵다. 잠깐만, 이거 잘 생각해야 된다. 깨는 방법을 잘. 아, 정말. 좋았어. 어우, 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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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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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자, 시간, 시간, 시간 많아. 천천히, 천천히. 자, 전기 조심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뭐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 판이었네요. 음. 왜 아무도 말 안 하면 그냥 감상하니까. 나의 멋진 플레이를 이, 어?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야, 멋진 플레이에. 알겠어? 이거 봐, 얼마나 멋져, 그냥. 멋지게 죽었잖아, 너 때문에. 어? 잠깐만, 이거 저거, 저, 오른쪽 아래 저거 파란 거 두 개, 저거 잘, 어떻게 잘 해야 될 것 같아. 저 폭탄으로 저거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러면, 이러면 못 깰 것 같은데? 잠깐만, 이러면 못 깰 것 같은데? 그지, 못 깨지. 아, 뭐야. 이러면 못 깨지. 뭐, 무, 아까 그 폭탄을 이용해서 저거를 다 없애야 돼. 어, 뭐야. 저 언제 열렸어? 뭐야? 뭐야? 어, 언제 열렸어?
아, 호텔 검색 <laughs> 자주 하시죠? 무엇을 원하세요? 비즈니스? 럭셔리? 그냥 buy, 색, 그냥 buy, 마. 어. 호텔 검색해, 임마. 어? 똑같은 방이지만 가격이 천차만별. 어? 무엇을 원하니 너는? 어? <laughs> 그 진짜 짜증나? 비즈니스? 럭셔리? 아, 이렇게 빨라. 여기, 저, 저, 지금, 여기, 잠깐만, 잠깐만. 여기 달달한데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하하, 참나. 달달한데 중력, 중력 무시하고 있네. 자, 갑자기 스피드가 빨라지니까 정신없네. 느리, 느려 터지잖아. Only physical판이야. 여기 only physical판. 여기 안전지대가 여기 있는 것 같지 않아? 여기 안전한 지대. 오케이. 안전지대. 잠깐만. 각도상 안전한 곳을 찾았다. 안전지대. 여기 안전해. 구석. 아씨, 안전하지 않네. 아니, 아까 안전했는데. 안전지대. 여기, 여기가 안전지대. 여기가 안전지대네. 안전지대네, 여기가. 아이! 안전지대. 아이씨. 안전지대가 또 아니야. 그냥 only physical판이네. 안전한 것 같지만 안전하지 않아. Only physical판이야. 오직 너와 나의 피지컬. 아이씨. 아이씨. 어, 이제 잠깐만. Only physical판이에요. 음, 괜찮아. 아이, 미티 미티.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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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유, 이거 어쩔 수 없어. 미치겠네. 여기가 진정한 피지컬판이구만. 진정한 피지컬판. 아, 미치겠네. 비누방울을 깨고 있냐고?
넌 이유가 있어서, 어? 사니? 그냥, 어? 비누, 비누방울이야. 비누방울이면 이렇게 아프지도 않잖아. 비누방울이 아니고 구슬이야. 왜 깨고 있냐면은 그냥 저기 깨부셔야 되기 때문에 깨는 거야. 어? 이유를 찾지 마. 어? 이, 이 슈퍼팡은 그냥 사는 이유가 그래. 깨부셔야 하는 그냥 숙명을 타고났어. 왜 그런지 모르지만, 어? 그냥 깨는 거야, 그냥. 깨야 되기 때문에 깨야 되는 거야. 아, 좋아. 좋아. 깬 듯. 아까, 하지만, 하지만 다 와서 저기, 아, 방심하면 안 돼. 꼭 여기서 방심해서 죽을 수가 있어, 이렇게. 아, 이렇게. 하나씩 해요. 하나씩 해요. 응, 닥쳐. 너 혼자 하나씩 해. 나는 막 세네 개씩 하니까. 아, 또 검은색. 이게 계속 가끔 이렇게 오류나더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화면 오류예요. 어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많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거 뭐야, 이거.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 나 레이저가 좋은데? 나 레이저가 좋아. 아, 레, 아이고, 레이저. 이거 뭐야, 이거. 나 레이저가 좋아. 아, 뭐야. 아니, 여기 쉬어가는 판이네. <laughs> 또 다시 또 되게 느려졌어요. 달나라라서. 아이, 토하는 줄 알았네. 어, 뭐야. 어느덧 벌써 이 판도 보스야? 야, 이거 판 되게 많네, 스테이지. 스테이지 더럽게 많네, 이 게임. 어, 뭐야. 보스가 좀 달라. 오, 뭐야. 새로운, 야. 보스 맞니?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뭔데, 이거? 아니, 뭔데? 응? 뭐야? 음, 뭐지? 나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런 뭐가 뭔지 알아? 저기를 막, 아, 저거, 아. 이, 저기, 로켓가 뭐 이렇게 때려주는구나. 응. 로켓. 기다리면 로켓가 발사돼서 때려주는구나. 응? 보호막이, 어이, 깜짝이야. 어이씨.
잠깐만. 날아가면서 때려주네. 오케이. 새로운 보스인가봐. 아이고, 야씨. 어렵네. 잠깐만요. 잘 생각해보자. 녹색, 아. 아, 아, 이제 이해했네. 저 보라색이 절로 가는구나. 오케이. 보라색을 먼저 깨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녹색, 녹색. 보라색이랑 녹색이랑 다 해야 되네. 오케이, 녹색은 다 깨부셔주고, 보라색은 보라색 냅두고. 아, 저 보라색이 다 차면 보호막 생기는 거구나. 아, 그 보라색을 빨리 해서 깨부셔줘야겠네. 그러네. 오케이. 아, 아, 보라색으로 보호막을 없애고, 이렇게 때리고. 이제 이해함. 보라색이 다 찼으니까 보라색을 없애야, 보라색을 없애야 보호막이 깨부셔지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해야 돼. 아이씨, 미치겠네. 자꾸 여기서 죽네. 보라색과 녹색의 방어. 여기 노, 지금 녹색 하면 안 되고, 똥똥. 아이고, 조심해. 피해, 피해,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저렇게 녹색을 다 없애면 되겠구나. 레이저가 좋아. 레이저가 짱. 역시 레이저 짱. 이때, 이때 좀 녹색을 해야 하고, 어우, 좀 어렵다. 좀 어렵다, 확실히. 아이고. 아이고. 좀 어렵네. 오케이. 녹색을 먼저. 아이고, 아이, 언제 터졌대. 아, 아이고. 아, 미치겠네. 다시 해야 되잖아. 어우, 이 판 보스 어렵네. <clears throat> 아이고. 다섯 방 남았네, 다섯 방. 여기 잘해야 돼, 여기 잘해야 돼. 아, 못 맞췄네, 이거. 아, 여기 어려운데. 어, 어려워. 아, 어려워, 여기.
아! 아, 아깝다. 두 방만. 아, 너무 아깝네. 오케이, 오케이. 아, 괜히 욕심 부리다가. 아, 보호막이 필요한데, 이거. 아씨. 아, 진짜, 씨. 아씨. 아, 아파. 아, 잘 나가나 했는데. 아씨. 미치겠네, 진짜. 씨. 아이고, 아이고, 씨. 아씨, 아이! 아씨. 아, 미치겠네, 정말. 아, 지루해 죽겠네. 랜덤이야, 왼쪽, 오른쪽이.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세 방, 세 방.
버릴 건 버려, 버릴 거 버려, 버릴 거 버려, 버릴 거 버려. 오케이. 두 방, 두 방. 자, 이번에 깨자고. 이번에 깨자고. 자, 이번에 깨자고. 이번에 깨자고. 이번에 깨자고. 이번에 깨자고. 뭐 하자고? 깨자고. 깨자고, 맨. 아이, 드디어 깼네. 그지 같은 거, 씨. 아우, 요번 판 보스가 상당히 좀 지루했네. 아유. 뭐야. 아직 더 있네. 아이, 씨발. 아우, 저거 뭐야. 아이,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뭔데, 이거? 아이, 아이, 뭐야, 깬 거잖아. 아이, 깜짝이야. 더 있는 줄 알았네. All clear. 휴, 어, 아이, 뭐 더 있는 줄 알았네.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별거 아니네. 깼어요, 여러분. All clear. 이번 판 왕은 새로운 왕이야. 우주선의 왕인가봐. 오, 좋아. 이번 시즌. 뭐야? 야, stay there. 이거 뭐야, 끝판이었어, 이거? 아, 난 끝판인지 몰랐네. The Pang Brothers have saved the world. 아, 세상을 구했대. 아이고. 아, 끝판이었구나. <laughs> 아니, 마지막 보스인지 몰랐어. 아이, 보스. 아, 보, 아이, 마지막 보스라서 이랬구나. 뭐, 인정해. 아니, 난 또 더 있는 줄 알았지. 근데 엔딩이 좀 너무 그렇다. 그냥. They did it. It's a miracle. The Pang Brothers have saved the world. 아. 그래, 그 뭐 이렇게 세상을 구해. 구슬 뿌개기면서. 아니, 날라오는 구슬 뿌개는 게 뭐한 놈의 세상을 구하는겨? After blowing each of the alien commanders to 뭐야, 스미 뭐야, 스미 smithereen? Smithereen 뭐니 뭐예요? 아, 저게 다 유에프오 저기 구슬탱이었나봐. They have traveled deep into outer space and settled the score with the mastermind behind the attack. 뭐야, 그들은 음, 우주 밖 깊숙이 여행을 했고 정착했어. 뭐 어디죠? 공격 뒤로. You can go outside and see for yourself. We are free. 자, 이제 자유를 찾아서 바깥에서 마음대로 놀 수 있다는 뭐 그따위, 어, 그래. 그따위 거지 같은 엔딩이었네요. And the end, the end. Thank you, Pang players and Pang brothers. And thank you for playing. 플레이해서 고마워. 끝났어. 아이, 뭐야, 이게 마지막 보스라서 보스가 바뀌었구나. 난 또 무슨 그 다음 판이 더 있는 줄 알고 그랬지.
그래요. 자, 이렇게 끝났네요. Speed up. 자, 이렇게 만든, 어, 만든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고, 어, 가볍게 깼네. 어, 그래. 막판 보스라서 어쩐지 조금. 어, 가볍게 재밌게 잘 만들었네요, 여러분. 재밌게 했어. 오케이. 자, 요렇게 가볍고 재밌게 팡을, 어, 팡 리메이크 스팀판을 깼네요. 뭐 어때 여러분? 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재밌었어, 나름. 음, 아, 요 정도 볼륨? 뭐 요 정도 재미? 요 정도 난이도? 누구나 다 깰 수 있었어, 시간만 지나면. 오케이. 별거 아니네. 아, 나름 저기 재밌고 간단하게 했던 게임이에요. 자, 고생하셨어요, 팡. 오케이. 이게 간단한 게임이었구나. 자, 이제 또 다음 게임에 찾아뵐게요. 음.